그 합격생들이 좀 특이한 합격생들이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이었어요. 그때 그 학생들은 그전에 전혀 없던 길을 본인들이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술을 보는 것 같았었어요. 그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라고요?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이 시간들은요, 정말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의 시간이 될 겁니다. 한 말씀만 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가진 직업이 가진 장점 중에 하나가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우리 한 번에 수강하는 수강생들도 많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강의를 오래 하다 보니까 합격생들도 많이 만납니다. 많이 만나는데 막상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전부 다, 다, 다 고유한 사연들이 있고요. 사람마다, 합격생들마다 다 조금씩 조금씩 다 어떤 고유한 사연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합격생들이 다 기억에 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았던 학생들이 이천십일 년도였어요. 이천십일 년도인데 그때는 제가 오전 수업을 하고 오후가 비고 저녁 수업이 있었거든요. 오전 수업을 마치고 이렇게 연구실로 가는데 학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합격생들이 왔으니까 어, 밥 먹으러 오라고. 근데 보통 그런 얘기를 안 해요. 왜냐하면 합격생들 왔다고 밥 먹으러 오라 그러면 뭐 거의 뭐 얼마나 밥을 먹어야 됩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그래서 밥 먹으러 와, 오라 그래서 어야에서 식당으로 갔죠. 식당으로 갔더니 어, 합격생으로 보이는 학생들이 한 네 명 있었고, 중년의 사람들이 한 몇 명 있었고, 그리고는 그 직원들이 있었는데 그 합격생들이 좀 특이한 합격생들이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이었어요. 그 당시에 학원에서 시각장애인 협회 강의를 제공해 준 겁니다. 강의를 제공해 줘서 그 무료 강의를 듣고 합격을 해서 온 학생들이에요. 대단한 학생들이었죠. 그래서 그날 또 이렇게 합격생들이 얘기를 하는데, 뭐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뭐 몇 마디를 주고받는데 굉장히 뭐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받은 김에 이제 저도 질문을 했죠. 이게 색깔이 우리 교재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부분들의 볼드 형식이 있거나 색깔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점자책으로 어떻게 구현하나 그랬더니 그 학생들이 이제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점자책을 보고 공부를 한 게 아니래요. 왜냐하면 이 책들은요, 점자책으로 하면 수요는 없잖아요. 수요는 없는데 텍스트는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권을 만들면 한 권당 한 일억 정도가 든대요. 그러니까 이게 다섯 과목, 그 당시에 다섯 과목 같으면 책만, 기본서만 십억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만들 생각은 꿈도 못했, 꿈꾸지를 못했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순수하게 동, 강의를 들어서, 귀로 들어서 공부를 한 겁니다. 귀로 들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웃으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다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공부에서는 제일 어려웠을 겁니다라고 웃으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도 판서가 별로 없지만 판서가 많은 과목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판서를 쭉 하면서 이 부분이 어떻고 저 부분이 어떻고 하는 부분들은 따라잡지도 못하는 거예요. 따라잡지도 못하는데도 그 학생들이 순수하게 들어서, 동영상 강의는 시각에 최적화된 거지 청각에 최적화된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들어서 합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술을 보는 것 같았었어요, 그때. 근데 왜 저를 불렀는가 하면요, 그 수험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학생들 일 점 삼에서 일 점 칠 배까지 시간을 더 줍니다. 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좀 더 주는데 그때는 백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백 분이니까 시각장애인들한테 백오십 분이 주어진 거예요. 백오십 분이 주어졌는데 막상 영어 푸는데 한 구십 분을 쓴대요. 근데 그래도 영어는 점수가 안 나온답니다. 왜냐하면 영어 독해가 길잖아요. 그러면 독해가 길면 그 독해를 이렇게 리더기가 있는 건데 리더기로 쭉 읽어서 하는데 그 리더기가 기계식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억양이든 뭐든 간에 완전히 지금은 좀 덜해졌겠지만 지금 딱딱 끊어서 나오는 기계식 발음이었는데 이 끌다 보면은 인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답니다. 그럼 그때는 알파벳을 하나하나 찍어서 또 이렇게 수-, 시험을 친대요. 그러니까 시험을 치는 것도 구십 분이고, 그리고는 우리가 독해를 하다 보면 읽다가 돌아가서 읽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은 투자는 엄청나게 하는데 점수는 제일 낮은 과목이 영어고, 그러다 보니까 그 학생들이 이제 행정법을 고득점을 했다는 거예요. 행정법을 고득점을 해서 그래서 이제 저를 이제 감사하다고 불렀는데 그 학생들한테 제가 이제 고맙다 그랬죠. 그래서 아까 중년의 그 사람들은 누구냐, 그 복지시설 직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이 시각장애인도 약시가 있고 전맹이 있거든요. 약간 눈이 나쁜 사람이 있고 아예 완전히 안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그 학생들은 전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 보이는, 완전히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바깥의 활동도 그 사람들이랑 복지시설 관계자랑 같이 동행해야 올 수 있었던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날 점심시간에 감동을 받고 그날 돌아갔죠. 그때 그 학생들은요, 또 대단했었던 게 전혀 앞에 선례가 없었었어요. 전례가 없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적어도 이렇게 공부하면은 아, 이렇게 붙는구나 라는 걸 알고 있지만 그때 그 학생들은 그 전에 전혀 없던 길을 본인들이 찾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복지시설 관계자분들이 한 말씀이 전국에서 합격자들이 나오고 나서 전국에서 많은 그 전화를 받았대요. 왜냐하면 그 전에 시각장애인들은 가질 수 있는 직업이 매우 제한되었었거든요. 그래서 특정 직업만 가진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공무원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다른 직업의 길을 열었다는 점에서 감사하다고 많은 전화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 해가 되었죠. 처음에 누군가가 선구적인 길을 가기는 어렵지만 그 길을 누가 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찾아가기는 쉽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많이 되겠거니 싶었는데 구월이 되고 시월이 되고 해도 연락이 안 와요. 그래서 나름 좀 걱정을 하고 있었었는데 십일월이 되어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또 합격생들이 왔다고. 그래서 또 갔죠. 갔더니 두 명의 학생이 앉아 있어요. 한 명은 스물여덟 살의 여학생이고 한 명은 서른다섯 살의 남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스물여덟 살의 그 여학생한테 제가 이제는 뭐 점자책으로는 안 묻고, 그러니까 공부한 지 얼마나 됐냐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했대요. 보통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근데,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십이월 이십팔일에 공부를 시작해서 사월에 국가직 시험에 붙은 거예요. 물론 그 학생은 장애가 있지만, 시각장애가 있지만 공부에 대한 열의가 있어서 그 당시에 대학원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대학원을, 지방에 있는 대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래도 그 학생도 전맹이라서 어머니랑 같이 왔었어요. 그 학생이 또 대단했었던 게 그때가 십일월인데 시험 발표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무슨 발표냐 그랬더니 이게 이제 칠 급 시험 또 붙은 겁니다. 필기 시험에. 그래서 최종적인 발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의 칠 급은 결국에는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다음에 붙습니다. 다음에 붙는데 그 학생도 대단했었고요. 남학생은 서른둘에 공부를 시작을 했대요. 그 학생들 중에서도 후천적인 시각장애가 있는 학생들이 있고 선천적인 시각장애가 있는 학생이 있는데 이 학생은 좀 선천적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학생은요, 고등학교 때도 기술을 배운 거예요. 기술을 배워서 전혀 어떤 공부를 못 해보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 알파벳부터 시작을 했대요. 알파벳부터 시작을 해서 삼 년간 공부를 해서 붙은 겁니다. 알파벳부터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는 자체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그 학생한테 공부하면서 그러면 체력 떨어지고 할 때는 관리는 우리는 뭐 운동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느냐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웃는 게 시각장애인들이 할 수 있는 운동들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헬스클럽이라는 데는 못 가요. 여기 다 흉기니까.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게 복지시설에 가면 체력 단련실이 있대요. 근데 그 체력 단련실까지 가는 데가 두 시간, 왕복을 하면 네 시간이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고, 그리고 그 학생도 지방에서 있다가 서울로 올라와서 일자리를 구해서 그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다 보니까 혼자 서울에 생활하면서 서울에서 자기 혼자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하면서 공부를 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영어 알파벳부터 시작해서 붙어나간 겁니다. 그 이 년의 그 충격이 저한테는 되게 충격적이었고 감동적인 사건으로 다가왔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 다음부터 공무원 시험이 이제 선택 과목제로 바뀝니다. 선택 과목이 되니까 국어, 영어, 국사 비중이 커졌어요. 특히 영어 비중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번에는 거의 힘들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그 다음에도 또 합격을 해가지고 합격생들이 또 매일 또 오고 뭐 하고 계속 그렇게 붙어 나온 거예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담담하게 말하지만 그 당시는 저한테는 굉장히 어떤 엄청난 마술을 보는 것 같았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전문적인 과목을 들어서 공부를 했다? 알파벳부터 시작을 했다? 그러고를 또 마음을 먹었다. 엄청난 그런 그 이 성과를 이루어낸 거 아닙니까? 제가 그동안에 피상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좋아했던 시가 있었는데 그 시를 제가 그날 저녁에 와서 그 수강생들한테 오늘 낮에 이런 경험이 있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이 있어서 같이 그 느낌을 공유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학생들을 만났던 경험과 그리고는 그때 느꼈던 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들어보신 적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추문으로 좀 무너졌지만 한때 노벨상 후보까지 올렸던 고은 시인의 그 길이라는 시가 있었어요. 그 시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길이 없다. 여기서부터 희망이다. 길이 없다. 여기서부터 역사이다. 역사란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부터, 미래의 험악으로부터 내가 가는 현재 전체와 그 뒤의 미지까지, 그 뒤의 어둠까지이다. 어둠이란 빛의 깊이일 뿐 여기서부터 역사이다. 여기서부터 희망이다. 길이 없다. 그리하여 길을 만들며 간다. 길이 있다. 수많은 내일이 완벽하게 오고 있는 길이 있다라는 시를 그 이렇게 학생들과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게 그 학생들은요, 정말 없던 길을 만들어간 거예요. 아무도 가보지 못했던 길을 만들어간 겁니다. 여러분들도 굉장히 막막한 길에 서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어떤 분은 그나마 좀 이렇게 편한 길로 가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분들은, 대부분이 아니라 아마 모든 분들이 지금 과정들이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경험해보지 못했던 막막한 그런 불안감과 두려움이 여러분들을 많이 둘러싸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시간들은 분명히 지나갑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냥 다윗왕의 일화로 등장하는 거 있죠. 다윗왕이 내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을 때도, 또는 내가 전장에서 대패했을 때도, 전장에서 대승했을 때도 교만하지 않고 대패했을 때도 절망과 좌절하지 않도록 어떤 글귀를 새겨달라고 반지 세공사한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반지 세공사가 그 얘기를 듣고 글귀를 고민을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안 떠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글을 집어넣어야 그게 대승했을 때도 자만하지 않고 대패했을 때도 절망하지 않는 거니까 안 떠올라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갑니다. 그때 솔로몬 왕자가 해준 말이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글입니다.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은요, 요 시기를 여러분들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가면 앞으로 행복한 길만 열린다는 뜻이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라 다윗왕의 예처럼요, 다윗왕의 사례처럼 대승했을 때도 자만하지 말고 항상 겸손하고 대패했을 때도 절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여러분 재벌 삼 세라든가 아니면 갑자기 스타덤에 올라갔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되게 많이 봤잖아요. 그 사람들은 여러분 과정이 없었어요. 과정이 없이 얼떨결에 자기한테 주어진 것들을 그거를 본인 스스로가 그거를 누릴 기반이 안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꼭 그게 아니더라도요. 잘 나가는 운동선수, 그 다음에 잘 나가는 유력 정치인들, 그리고는 연예인들, 그 사람들 무명 시절을 오래 겪어왔던 그런 연예인들이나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고생을 해가지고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이 또는 무명 시절을 오래 겪었던 정치인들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걸 우리는 지금 많이 보지 않습니까? 대통령부터, 전직 대통령부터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는 연예인들도 마약이나 별의별 성추문으로 들어가 있는 걸 많이 봅니다. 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 사람들은 분명히 고생했던, 노력했던 과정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노력했던 과정들이 한순간에 그냥 성취, 조그마한 성취감을 이룬 것에 거기에 만족을 해가지고 자기가 고생했던 시간들을 못 따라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짓들을 저질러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인생은요, 인생은 올라가는 인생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인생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뭐든지 간에 굴곡이 있습니다. 성취와 실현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아까 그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은 내가 뒤를 돌아보면서 내가 노력했던 시간들을 생각을 하면서 내가 교만하지 말고 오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그리고는 또 다른 성공을 위해서 또, 또, 또 성취를 위해서 또 노력하는 과정들이 그게 수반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없으면은 우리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는 정말, 정말 순간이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힘든 과정들이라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과정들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이 과정들이 무의미한 과정이 아니라 하나의 여러분들 삶의 중요한 성장의 역사가 되는 시간들이 될 거라는 점은 제가 확신을 해요. 저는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 수업을 듣는 모든 분들이 시험에 백 퍼센트 합격할 거다. 이 말씀은 절대로 못 드립니다. 그런 일은 안 일어나요. 경쟁률이 일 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 수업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합격할 거다는, 할 거다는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그건 드릴 수도 없고요. 그런 일은 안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시험에 떨어졌다고 해서 실패한 인생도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는요. 시험에 붙었다고 해서 그게 인생의 최대 성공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우리 삶은 그렇게 안 녹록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이 그렇게 짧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긴 시간 동안에 내 인생에서, 인생에서 유일한 성공은 공무원 시험 합격이었다? 그런 거는 너무 인생이 초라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과 실패를 얘기를 못합니다만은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우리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그냥 논밭에서 자라는 작물을 수확하는 농부도요. 가만히 있다가 가을에 가서 수확이 오질 않습니다.
봄과 여름에 어마어마한 수고를 통해서 맺어내는 결실이 바로 그 작물 아닙니까? 근데 매년 자라는 작물도 아니고요. 우리는 여러분들의 어떤 직업을 선택하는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더 노력해야 되는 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닙니까? 물론 여러분 그런 건 있습니다. 노력한다고 꼭 좋은 결실을 맺는 건 아니에요. 노력한다고 좋은 결실을 맺는 게 아닌 것이 농부들도 열심히 농작물을 잘 노력을 해서 거두었더라도 한순간의 태풍으로, 한순간의 화재로 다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열심히 양계장을 해와도요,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도 조류독감 하나로 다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공무원 시험 과정을 충분히 했더라도 그날 당일의 컨디션 때문에 시험을 또 망칠 수 있는 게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근데 그러더라도요, 아무리 그렇더라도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아니 어차피 태풍 올 건데 뭐, 어차피 화재 올 건데 뭐, 어차피 조류독감 올 건데 뭐, 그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과 그게 오든지 말든지 묵묵히 노력해와서 그 과정에서 뭔가를 얻어낸 사람은 다음에 또 다른 어떤 도전에 직면할 때 삶의 자세가 달라질 거예요. 적어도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외부 영향 때문에 이런 일이 있구나. 다음에는 이렇게 대처를 해야지 라고 하거나, 아니면 전혀 다른 업을 할 때도 내가 인생을 통해서 뭔가 조금의 노력을 통해서 그렇게 달성해 놓은 업적들은 내 삶의 하나의 자산이 될 거란 말이죠. 내 삶의 역사가 될 거란 말입니다. 내 삶의 중요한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내 발자취가 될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라고요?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결과를 생각하지 마세요. 결과는요, 잘 만들어진 과정이 있으면 결과가 따라 나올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꼭 여러분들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아니더라도 내가 뭔가를 노력했었던 그 과정에서 노력을 통해서 내가, 아, 세상에 내가 법의 법도 몰랐는데 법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행정법이라는 게 이런 거라는 걸 이해가 되네. 내가 영어에 있어서는 전혀 자신이 없었는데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영어가 이렇게 되네. 내가 화재가 뭐고 화재 예방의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도 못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 이제 화재 진압의 시스템으로 작용하는 걸 알게 되네 라고 바닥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끌어올린 시간들이 있죠. 그 시간들, 그 경험들은 여러분들 디엔에이 속에 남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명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죠. 뭐 우리 왜 네이버에 치면 명언들 쭉 뜨고 유튜브에 하면 뭐 명언록 쫙 뜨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명언을 어디 적어서 기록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만은 그 명언들이 사람을 바꾸기도 해요. 그 명언들 중에 여러분들한테 정말 남아있는 게 그렇게 안 많을 거예요. 그러나 내가 뭔가를 노력해서 얻어낸 경험들이 있죠.
이게 고등학교와는 차원이 달라요. 지금 우리는 직업을 걸고 공부를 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일 년이라도 일 년 동안에 노력하는 그 과정들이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해왔던 과정들보다 더 클 수가 있어요. 그럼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아, 정말 정말 하기 싫었는데 하기 싫어도 내가 묵묵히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성취를 해내는구나 라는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경험들은요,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자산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결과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여러분들의 자산을 쌓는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앞에 안 보이고 답답하고 그냥 불안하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다 들으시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어떻게 견뎌내느냐에 따라서 이 시간들은요, 정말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의 시간이 될 겁니다. 고통스럽지만 축복의 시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 시간들을 잘 이겨나가십시오. 제가 좋아하는 작가는 아닌데요. 그래도 이 작가가 쓴 글의 내용이 수필집에 좋은 내용이 있어서 잠깐 불러드리겠습니다. 딸이 고삼일 때 쓴 수필집이었는데 딸의 이름을 가명으로 써서 그렇게 부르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민영, 언젠가 어두운 모퉁이를 돌며 앞날이 캄캄하다고 느낄 때, 세상의 모든 문들이 내 앞에서만 셔터를 내리고 있다고 느껴질 때, 모두 지정된 좌석표를 들고 있는데 너 혼자 임시 대기자줄에 서 있다고 느껴질 때, 언뜻 내가 보았던 모든 희망과 믿음이 실은 환영이 아니었나 의심될 때, 너의 어린 시절의 운동의 날을 생각해. 그때 목이 터져라 너를 부르고 있었던 엄마의 목소리를 내 귀에 들리지 않는다고 해서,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니야. 엄마가 아니라면 신 혹은 우주 혹은 절대자라고 이름을 바꿔 부른다고 해서 달라질 것은 없겠지. 너는 아직 젊고 많은 날들이 남아있단다. 그것을 믿어라. 거기에 스며드는 천사들의 속삭임과 세상 모든 엄마 아빠 영혼 소리와 절대자의 따뜻한 시선을 잊지 말아라. 내가 달리고 있을 때에도, 설사 내가 멈추어 울고 서 있을 때에도 나는 너를 응원할 거야. 그 공부 과정은 외로워요. 정말 외롭습니다. 정말 나와의 싸움이니까 고독하고 외로운 그 과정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도 누군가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그게 가족이 되었든 아니면 또는 뭐 친구가 되었든 아니면 종교가 있는 분들은 신이 여러분들을 절, 절대적으로 응원하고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나는 무신론자다, 가족도 없다, 나는 완전히 혼자다 라고 생각하시더라도요, 적어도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지금 열렬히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 과정을 잘 이겨내셔서 훌륭한 자산을 쌓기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 과정들을 잘 이겨나가십시오. 어, 한자 중에 우리 친할 친자 있죠, 그죠? 친할 친자가 이렇게 됩니다.
어버이 친자로 쓰기도 하죠. 우리 제일 친한 사람이 어버이니까, 그죠? 이 친할 친자의 한자가 나무 목자의 설립자예요. 그래서 이게 한자로 우리가 풀어서 얘기하면 나무 위에 서서 이 볼견자입니다. 나무 위에 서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아끼는 사람들은 늘 나무 위에 서서 여러분들의 가는 길을 쳐다보고 있을 겁니다. 그게 아니면 이십 년 뒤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잘 가도록. 내가 대신 살아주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는 시선을 늘 느끼시면서 잘 이겨나가도록 하십시오. 마지막 보도록 하겠습니다.